예수께서는 열두 제자를 부르셨다. 그런 후 그들에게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는 권세와 온갖 질병 및 병약한 사람들을 고칠 수 있는 능력을 주셨다. 열두 제자의 이름은 이렇다. 베드로라고도 불리는 시몬, 베드로의 동생 안드레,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 야고보의 동생 요한, 빌립 바돌로매, 도마, 세리 마태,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 다대오, 가나안 사람 시몬, 그리고 예수를 팔아넘긴 가룟 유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마태복음 십 장의 문을 열면서 마태복음 십 장의 초두가 마태복음 구 장의 마지막과 연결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친히 추수할 것 많은데 일꾼들이 부족하다. 그러니 주인에게 요청하라. 아버지 하나님께 요청하라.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어 달라고 요청하여라, 기도하여라 라고 했는데 주님은 바로 이 추수할 일꾼들을 세우시는 장면으로 십 장을 시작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도는 앞으로 보냄받을 추수할 일꾼들의 원형, 첫 모델이라 할 수 있겠죠. 사실 사도란 말은 부름을 받았다, 보냄을 받았다 이런 뜻입니다. 어, 이 열둘이 사도예요. 나중에 가룟 유다 대신 덧대어진 사람까지 포함해서. 물론 사도행전에서는 사도란 말을 좀 광범위하게 쓰고 있지만 어찌됐건 예수님의 시대에 있었던 사도 그 이후는 없습니다. 교회는 하나의 거룩한 보편적이고 사도적인 교회, 이 네 가지 교회 표시가 있거든요. 하나의 거룩한 보편적이고 사도적인 교회, 네 번째 사도적인 교회, 이걸 기억하셔야 돼요. 사도의 교회가 아니에요. 더 이상 사도는 없거든요. 이미 우리에게 주신 육십육 권의 말씀이 충분하고 성령께서 오순절에 오셔서 교회 안에 거하시는 것으로 충분합니다. 그들도 부름받았고 우리도 부름받았지만 이 사도는 예수님과 함께 있었으며 예수님이 하신 일을 보고 증거하기 위해 예비된 사람이었다는 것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왜 이 열두 제자를 부르셨을까요? 먼저 예수님과 함께 있게 하고, 둘째는 오늘 본문에 나온 것처럼 그들에게 더러운 귀신 쫓아내는 권세와 온갖 질병 및 병약한 사람들을 고칠 수 있는 능력 주시기 위해서였습니다. 이 권세와 능력을 주신 이유는 그들의 메시지를 증언하고 힘을 실어주고 확증하기 위한 것, 것이지 예수님께서 이들을 무슨 서커스 단원으로 부르신 게 아니란 말이에요.
우리의 강조점은 어디에 있어야 됩니까? 더러운 귀신 쫓아내는 어떤 비주얼적인 면, 온갖 질병 및 병약한 사람 고치는 어떤 이적적인 면이 아니라 이것으로 그들이 예수께 보냄받은 사실이 진짜다라는 것을 드러내기 위한 것이 바로 예수님이 이들을 부르신 목적입니다. 또 칠 절도 겸해서 봐야 되는데요. 가서 그들에게 하나님, 하늘나라가 가까이 이르렀다고 선포하라. 이들의 기본적인 일들은 바로 이 선포, 가르침에 있었어요. 가르치고 선포하면서 귀신을 내어 쫓고 병든 자를 고쳐주는 거. 예수님 하신 일, 하신 일과 일맥상통하죠. 마태복음 구 장 삼십오 절. 가르침, 선포, 치유. 그러니까 우리는 사도가 아니기 때문에 이런 일을 똑같이 할 수는 없고 그것을 기대해서도 안 돼요. 하나님께서는 이 엘리야와 엘리사 시대 때 기적을 집중적으로 부으셨고 그 이후로는 그런 기적을 또 주진 않으셨습니다. 출애굽 시대 때 아주 기적을 몰아부어 주셨고 그 이후에는 그, 그토록 몰아부었던 뭐 열 가지 재앙 같은 거, 홍해 갈라지는 것이 늘 있지는 않았어요. 그러니까 어느 시대에 기적적으로 몰아주시는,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기적이 있어요. 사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진정 바라야 될 것은 기적과 이적이 아니라 그리스도와 그의 말씀, 여기에 집중이 되어 있어야 돼요. 진짜란 것을 아는데 자꾸 이벤트와 서프라이즈를 요구하는 것이 과연 옳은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여러분, 생일이 되잖아요. 그러면 참 희한해요. 낳느라 고생한 부모님이 축하를 받으셔야 되는데 기억도 없는 자녀가 축하를 받죠. 물론 태어난 것은 축하받을 일입니다. 생일에 우리가 그런 축하를 받는단 말이죠. 근데 생일 지났어요. 계속 생일 잔치 해달라면 이건 피곤한 일이요. 그래서 안 되는 일입니다. 이게 적절한 비유일지는 모르겠으나 저희의 본의를 여러분 아실 거예요. 목사님 그런 말씀하지 마세요. 참 당신 같은 개혁파 사람들 나 참 싫어하는 이유가 그거예요. 오늘날도 기적이 있어요. 맞아요. 저도 기적이 오늘날 있다는 걸 믿어요. 또 바라기까지 합니다. 그러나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것은 사도라는 것과 사도적이라는 것은 구분되어야 한다는 말이에요. 나 오늘날 사도 입네 할 수 없어요. 사도는 예수님의 행하심과 죽음과 부활을 목격하고 그분과 함께 동고동락한 자들만을 말하는 것이지 오늘날 뭐 특별히 하늘의 계시를 받았다고 사도라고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동시에 우리가 사도적이라고 해서, 즉 사도가 전한 메시지를 그대로 전하고 사도가 증거했던 예수님을 전한다고 해서 사도보다 또 열등한 것도 아니에요. 우리는 각각 부르신 대로 살아가고 주님을 섬길 뿐입니다. 근데 사도가요, 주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인 걸 아셔요? 에베소서 사 장 십일 절 보세요. 아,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삼으셨다 그래요. 즉 그분이 위로 올라가실 때, 즉 승천하실 때 어떤 사람을 사도로 삼으셨다고 하는데, 어, 그때까지 사도가 남아있긴 했죠. 또 이제 투표로 또 한 사람이 세워지기도 했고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을 사도로, 어떤 사람을 목사로, 어떤 사람을 선지자로 세우신 것은 주께서 우리에게 주신 복이에요. 우리는 그 복을 누리면 돼요. 아, 나 사도가 안 돼서 좀 열등하네, 속상하네, 이럴 필요 없어요. 그러므로 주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도, 그 복을 잘 누리면 돼요. 지금 당장 사도인 마태가 이 복음서를 썼잖아요. 여기서 우리가 유익을 누리면 된다고요. 사도인 바울이 많은 서신서를 썼잖아요. 거기서 유익을 얻으면 돼요. 사도인 요한이 아름다운 복음서를 썼잖아요. 거기에서 영혼의 단물을 섭취하면 되는 겁니다. 히브리서 삼 장 일 절을 한번 보시겠어요? 거기서, 거기 보면은 예수님이 당신을, 자기 자신을 사도라고 부르세요. 그러므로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아, 우리가 믿는 도리의 사도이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예수님이 사도시래요. 사도는 부름을 받고 보냄을 받았다는 뜻이니까요. 그러니까 보냄을 받으신 예수님이 또 당신의 뜻을 따라 보내시기 위해 열두 명의 사도를 세우시는 것입니다. 요한복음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아주 노골적으로 하시죠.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일 절입니다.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아버지께서 나를 사도 삼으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 보내니 사도된 너희여 너희의 사명을 준행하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도적인 교회인 우리도 보냄받은 자예요. 우리 보냄받은 자라고요. 우리의 일터로, 우리의 가정으로, 우리의 삶의 자리로 우리 보냄받은 자예요. 어쩌다가 재수없어 여기 있게 된 게 아니라고요. 하나님의 뜻과 목적에 따라 거기 있어요. 그러니 대충 할 수 있어요? 어. 여러분, 예수님의 뜻에 따라 부름받은, 보냄받은 사도들이 늘 유쾌한 일만 있었던 것은 아니에요. 그러나 영광스러운 일이요, 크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자리이기 때문에 우리는 부름받은 자라는 정체성을 더욱 분명히 해야 돼요. 주님의 뜻이 있어서 나를 여기 보내신 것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봐야 된다고요. 또한 어떤 것을 결정할 때 하나님이 나를 과연 어디로 보내시겠는가 진지하게 기도와 금식과 묵상으로 주의 뜻을 기다릴 필요도 있어요. 돈 많이 벌려고 그냥 대충 결정하고 하나님의 뜻도 안 물어보고 나중에 뒷마감 해달라고 주님께 매달린다면 이게 얼마나 부끄러운 일입니까? 당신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하고 멈춰 기다리고 기, 기도하는 일도 없이 내가 그냥 제자 되겠다고 애쓰는 거 아니에요. 부르신 주님께 주도권이 있어요.
근데 주님이 이 사도를 열두를 보냈습니다. 그 말은 복음교회가 하나님의 이스라엘이라는 사실을 드러냅니다. 육체를 따른 이스라엘은 그들의 불신앙으로 인해서 배척되어 버렸습니다. 여러분, 이제 열두 지파 없어요. 포로로 잡혀간 열 지파는 혼혈이 되어가지고 그 정체성도 희미해지고 이제 바빌론으로 끌려간 자들도 돌아왔는데 많이 섞였고 많이 퇴색됐고 많이 찾기 힘들어졌어요. 그들의 불신앙으로 인해서. 그러나 주님은 이 열두 사람이 또 다른 이스라엘의 아버지들로 지명 받게 되는 것을 기뻐하셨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 절을 보면은 이 열둘이 그들의 가르침으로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다스린다고 주님이 말씀하세요. 들어보세요. 이십이 장 삼십 절입니다. 너희로 내 나라에 있어 내 상에서 먹고 마시며 또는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다스리게 하려 하노라. 주님이 새로운 이스라엘을 세우시는 거예요. 이 열두 사도로 말미암아. 야곱의 열두 아들이 이스라엘의 조상이 된 것처럼 주님은 이 열두 사도로 말미암아 새로운 이스라엘, 하나님의 이스라엘, 믿는 자들의 공동체를 세우십니다. 참 이 본문에 보니까요, 뭐 사절에 보는 가나안 사람 시몬, 혈통이 이스라엘 사람이 아닌 자도 있어요. 그리고 못 배운 사람들, 매국노. 그 과거에 이스라엘은 혈통을 중시하고 그랬지만 주님은 이제 그 어느 것도 조건 상관없이 예수 믿고 회개하는 자는 다 하나님의 이스라엘로 받아주십니다. 이 열둘이 얼마나 중요한지요. 그러니까 이것을 보고 깨달아야 되는데 이걸 숫자적으로만 해석한다면 문제가 있겠죠. 이들은 교회의 면류관을 이루는 주님의 열두 별입니다. 계시록 십이 장 일 절을 보세요. 하늘에 큰 이적이 보이니 해를 옷 입은 한 여자가 있는데 그 발 아래에는 달이 있고 그 머리에는 열두 별의 관을 썼더라. 그래서 아이를 출생하는 모습을 보이잖아요. 이거는 뭐 누가 봐도 명명백백하게 어, 그리스도에 대한 일을 얘기하는 것이죠. 교회의 면류관을 이루는 열두 별, 이 사도로부터 시작됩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십이 절과 십사 절을 보면 새 예루살렘의 열두 문이 나오고 있어요. 여기서 열두 사도와 연관 지을 수 있겠죠. 크고 높은 성곽이 있고 열두 문이 있는데 문에 열두 천사가 있고 그 문들 위에 이름을 썼으니 이스라엘 자손 열두 지파의 이름들이라. 십사 절이에요. 그 성의 성곽에는 열두 기초석이 있고 그 위에는 어린 양이 열두 사도의 열두 이름이 있더라. 새하늘과 새 땅의 성벽에는 열두 사도의 이름이 있어요. 즉 새로운 이스라엘이 세워진다는 것이죠.
아론의 흉배에 붙여진 열두 보석들, 무엇을 의미합니까? 하나님의 가슴, 대제사장으로부터 하나님께로 연락되는 열두 지파, 새로운 이스라엘을 의미하는 거 아니에요? 진설상 위에 열두 개의 떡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 올려지는 희생제물로서, 예물로서의 열두 사도, 바로 우리를 드러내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열두 우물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이스라엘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돼요. 아, 그 옛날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택하셔서 열두 아들을 정말 다양한 방법으로 세우셔가지고 이들을 통해 이스라엘의 근간을 이루게 하신 것처럼 그 열두 아들 윤리적으로 깨끗한 사람들 아니었잖아요. 루벤 보세요. 첫째 장자부터. 그런데 주님은 역시 마찬가지로 세상에서는 별 볼 일 없다고 여겨지는 열두 명을 사도로 불러 모으셔서 이들을 통하여 당신의 나라를 이루세요. 놀라운 일이에요. 신구약의 짝이 딱 맞는 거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도 하나님이 부르셨어요. 그들 준비되지 않았고 원치도 않았을 때에. 마찬가지로 열두 사도도 마찬가지예요. 주님이 찾아가 부르셔서 이 무리를 만드셨어요. 이게 무슨 조합이에요, 여러분. 게다가 제일 마지막에 언급된 예수를 팔아넘긴 가룟 유다 보세요. 예수님 실수하시네요? 여러분 이렇게 질문하실 수 있어요. 뭐 예수님도 별 수 없네요. 이렇게 말하실 수 있다고요. 어떻게 열두 아들을 부르는데, 야, 열두 지파의 근간을 이루는데 어떻게 이룰 수가 있어요? 루벤은 어때요? 장자의 명분을 상실했죠. 하나님의 부르심이 헛된 거였습니까? 실패한 것이었습니까? 아닙니다. 우리 아까 예수님께서 열두 사도에게 권세와 능력을 주셨다 그랬죠. 마찬가지로 복음의 은혜에는 모든 쓰라림을 낫게 하는 연고가 있습니다. 모든 질병을 고치는 치료가 되는 것입니다. 가룟 유다를 부르신 주님, 또 루벤을 낫게 하신 주님은 이런 일들을 통해서 우리를 준비시킵니다. 즉 너무 놀라거나 실망하지 말아라. 하나님의 일들이라고 하는 것들에 이런 일들이 종종 있느니라. 여러분 솔직히 말해보세요. 우리 신앙생활하면서 피곤하고 답답한 일들이 얼마나 많아요. 소위 믿는 자들 안에서도요, 의견의 불일치와 실망스러운 일들이 많습니다. 윤리적인 타락은 말할 것도 없고요. 야, 믿는 사람이 이래도 돼? 이런 탄식이 나올 정도라니까요.
알곡과 가라지가 섞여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 날까지요. 양떼 중에 이리가 섞여 있기도 하는 것입니다. 이리와 같은 거짓 선지자와 교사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이런 일들을 숨기지 않으세요. 음. 사사기에 한 지파를 거의 그냥 절단을 내버리잖아요. 놀라지 말아라. 주의 이름을 들먹이는 자들 중에 이런 자들이 있느니라. 그러나 너는 너의 길을 가라 하셔요. 그리고 유다, 가룟 유다를 대신할 사람을 세우듯이 주님은 사람을 세우시어 이 일을 치유하십니다. 그러니 놀라지 마세요, 여러분. 우리는 우리 길만 가면 돼요. 제가 오늘 여러분과 좀 한 가지 더 나누고 싶은 것은요. 이 일을 기록한 사도 마태가요, 자기 이름을 중간에 다 끼워 넣어요. 마가와 누가는 마태 먼저 기록하거든요. 근데 이 본문을 성령의 영감받아 기록한 마태는 자기 이름을 도마 뒤에 딱 넣어요. 중간에 끼워 넣어요. 의심 많은 도마 뒤에 딱 끼워 넣는다고요. 그러면서 자기 앞에는 별칭을 넣어요. 세리 마태. 레위라는 이름도 안 쓰고 세리 마태. 아주 겸손한 표현이에요. 이사야 오십일 장 일 절 한번 보겠어요. 의를 따르며 여호와를 찾아 구하는 너희는 내게 들을지어다. 너희를 떠낸 반석과 너희를 파낸 우묵한 구덩이를 생각해보라. 그러면서 너희 조상 아브라함과 너희 낳은 사라를 생각해보라. 아브라함이 혼자 있을 때에 내가 그를 부르고 그에게 복을 주어 창성하게 하였느니라. 아브라함과 사라의 부르심 봐라. 형편없었어. 우상 섬기는 자였고 아예 못 낳는 자였고 믿음도 없던 자였어. 그러니까 그들을 떠낸 우묵한 구덩이 생각해 보는 거예요. 마태는. 내가 지금 사도로 부름받았지만 원래 나 매국노였어. 세리였어. 사람들 등쳐먹는 사람이었어. 이런 겸손이 우리에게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일들 가운데 이런 명암이 분명한 일들이 있죠. 가룟 유다 사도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마귀였고, 이스라엘 열두 지파도 그렇게 화목하지 못했고, 알곡과 가라지, 양떼와 이리가 섞여 있는 것처럼 명암이 분명합니다. 지도자라 하는 자들도 명암이 분명해서 어떨 때는 거리를 두고 싶을 정도예요. 그러나 우리의 기조는 뭐 해야 된다고요? 마태처럼 세리 마태, 세리 마태. 원래 이랬는데 사도로 부름받음. 그러니 할 말 없음. 입 다물고 순종하는 것이 나의 일입니다. 이게 마태의 메시지예요. 겸손을 유지하는 것이죠. 에이에이 선생님들 익명으로 모입니다. 발언할 때마다 안녕하세요. 알코올 중독자 문정김입니다. 이렇게 얘기하세요.
에이에이도 사회이고 모임이기 때문에 흠이 있고 부족함이 있죠. 왜요? 우리랑 똑같죠. 그러나 그 기조가 너무 좋아요. 안녕하세요. 알코올 중독자 문정김입니다. 지금 이십 년째, 삼십 년째 술 안 먹어도 자기를 알코올 중독자로 부르는 겁니다. 우리도 이러면 좋겠어요. 세리 마태 하는 것처럼. 안녕하세요. 은혜로 구원받은 죄인, Simul justus peccator, 죄인이자 의인인 하나님의 자녀 김주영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고백하면 얼마나 좋을까요? 이러면 가룟 유다 같은 자들, 얄미로운 자들, 부족한 자들, 윤리적으로 부족한 자들 때문에 우리 힘과 에너지, 시간을 낭비할 일 없을 거예요. 세리 마태는 할 말 없어요. 과거에 해놓은 게 있기 때문에 이제는 주님을 위해 충성할 시간도 부족해. 그렇잖아요. 마태는 어쩌면 유다보다 셈을 더 잘했을 수도 있어요. 더 잘했겠지, 솔직히 말하면. 장부 능력도, 장부 기록도 기가 막히게 했을 거예요. 가룟 유다가 하는 일이 마뜩지 않았을 거예요. 그래도 자기가 그 일 안 해요. 놀랍죠. 겸손히 내게 맡겨진 일을 하고 마태는 열심히 관찰했을 거예요. 나중된 자가 먼저 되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이 열두 제자 부르시는 것을 봤는데 우리 자신을 보자고요. 내 욕심과 내 계획이 주님의 부르심보다 앞설 수 없어요. 우리를 있게 하신 그곳에서 충성하는 게 우리의 본분이에요. 이걸 한가하면 여러분 힘만 들 뿐입니다. 가시채를 뒷바지라는 것과 똑같습니다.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을 믿고 그분의 부르심을 받은 우리 성도들이요. 예수님의 부르심이 영광스러운 거예요. 사도적인 교회요. 성도들이요. 사도적으로 사십시오. 주께서 당신에게 권능과 권세를 주셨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귀신을 대적하세요. 여러분들이 사명을 감당하는데 시련을 주는 질병이 있다면 예수 이름으로 선포도 하세요. 물론 주께서 주신 의료기술도 적극 활용하십시오. 그러나 주님께서 우리가 생각하는 그 이상으로 사도적인 교회에 주신 그 능력과 권세와 그 은사를 생각하면서 뒤로 물러가지 않는 여러분 되십시오. 마태처럼 겸손하세요. 내가 어떤 사람이었는데 나 같은 걸 부르셨는가 생각하면서 믿음으로만 앞으로 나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